유초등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하진이랑 하은이랑 그리고 태민이가 이곳에서 같이 있어서 함께 예배를 드려주니까 너무 좋네요. 자, 오늘도 우리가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릴 텐데 물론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예배를 드리길 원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큰 소리로 하실 수 있죠?
네.
사도신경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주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주의 자비하신 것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예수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감사해요. 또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빨리빨리 오세요. I love you, I love you.
2000년 전 추운 겨울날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 아기 예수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셨네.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앉아서.
땅에 오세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하나님 아버지, 벌써 이제 올해 마지막 예배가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도 잘 나오지 못하고 각자 생활도 잘하지 못하였을 텐데 이번 한 해 좀 아쉽지만 그래도 각자 한 해 시작하기 전에 원하고자 했던 것들 어느 정도는 다 이룰 수 있었길 바라고, 또 이제 내년이 시작할 텐데 내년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모두 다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내년을 더 보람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 잘 나오지 못하지만 다들 마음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시 교회에 나올 수 있게 되었을 때 이제 많은 친구들이 다시 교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남은 생활, 남은 하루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제 전도사님 설교하실 때 많은 친구들이 집중해서 잘 듣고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볼 텐데 오늘은 전도사님 같이 따라해요. 전도사님 오늘은 딱 한 절만 같이 볼 거예요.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인데, 자, 전도사님 먼저 하면 친구들이 큰 소리로 따라하세요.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그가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아멘.
아멘.
태민아, 괜찮아요. <laughs> 하진이 그렇게 예배 드리는 것도 괜찮아요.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예배 드리든지 마음을 다하면 됩니다. 그쵸? 자, 우리가 저번 주 말씀, 저번 주에 태민이랑 태우구 선생님이랑 우리 셋만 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태민아, 우리가 저번 주에는 어떤 말씀을 배웠지? 어떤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라는 말씀이었잖아요. 그래서 어디 말씀을 살펴봤죠? 시편에 있는 말씀을 살펴봤어요. 우리가 화가 날 때, 그리고 친구가 기쁠 때, 이런 것들은 속상할 때, 이럴 때는 어떻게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럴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한다. 네, 그런 말이었는데 시편은 우리가 속상할 때, 힘들 때, 누군가에게 이야기하고 싶을 때가 많죠. 그런 것처럼 시편에서는 그 시편 기자들은 기쁠 때만이 아니라 슬플 때, 힘들 때, 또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할 때, 그럴 때마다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또는 하나님 기뻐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전능자십니다. 라는 이런 고백들을 했다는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눴어요. 그리고 특별히 시편 101편은 다윗이 쓴 시인데 거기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다고요?
나중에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다림에 대한 내용이 있었다 그랬죠? 우리가 어제 그제 12월 25일은 무슨 날이었어요?
성탄절.
성탄절. 여러분 성탄절 좋죠? 왜 좋아요?
선물 받으니까.
그쵸? 여러분은 선물을 받으니까 성탄절이 너무너무 기다려지고 그리고 그날이 나는 어떤 선물을 받을까라는 기대감도 있잖아요.
성탄절은 뭔지 몰랐는데.
언제인지 몰랐어요?
전 몰라요.
몰라요. 잘.
나무 밑에 있는
이거 나무 밑에 있는 건 선물이에요. 자, 이거 진짜 선물이에요.
진짜 선물.
이거 진짜 이 선물은 여러분이 아니라 여러분 가정에 각 배달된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도 다른 선물을 다 받았죠? 크리스마스는 여러분이 선물을 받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자, 크리스마스는 무슨 날이에요?
예수님 탄생.
어? 예수님 탄생. 예수님 탄생?
다시.
네, 맞습니다. 예수님 탄생, 즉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그래서 이 크리스마스를 우리 교회에서는 참 중요하게 생각하죠. 예수님의 생일이 왜 중요해요? 태민아, 왜 중요해요? 예수님이 태어난 날이 왜 중요해요?
왜냐면 우리 죄를 없애니까.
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대신 십자가에 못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으니까. 내가 죄가 있으면 왜 안 되는 거예요? 죄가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갈 수가 없어요. 그게 가장 커요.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점점 멀어져요. 내가 하나님 저 사랑해요. 하나님께 갈래요. 라고 하지만 죄가 있으면 죄는 그거를 가로막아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우리는 영원히 살 수가 없죠. 언젠간 죽죠.
네.
하진이 언젠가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너무 먼 날 같죠? 죽어요. 그런데 이 죽게 되면 그때가 끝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거죠. 알겠나요? 태민아, 알겠나요?
네.
근데 죄는 그것을 가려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께서 내가 지었던 그 죄를 다 가지고 십자가에 나 대신 돌아가신 거예요. 왜냐하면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죄의 대가는 사망이다. 죄의 대가, 우리가 죄를 지으면 죽어야 되거든요.
지옥 가요.
그런데 그렇죠. 지옥을 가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니까 안 돼! 라고 하면서 그거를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대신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우리 성경 이야기 듣고 다시 올게요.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임신했을 때 로마의 통치자인 아우구스투스 황제는 모두 고향에 가서 호적을 등록하라고 명령했어요. 사람들은 고향으로 길을 떠났지요. 다윗의 후손이었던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나사렛의 집을 떠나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그들이 베들레헴에 머무는 동안 마리아가 아기를 낳을 때가 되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안전한 장소를 찾았지만 머물 곳이 없었어요. 할 수 없이 마리아와 요셉은 가축을 기르는 곳에서 아기 예수님을 낳았어요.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포근하게 천에 싸서 가축 먹이를 담아두는 구유에 뉘었어요. 한편 근처 들판에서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어요. 갑자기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밝은 빛이 목자들을 비추자 그들은 겁이 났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큰 기쁨이 될 좋은 소식을 알려주겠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구주이신 주 그리스도가 태어나셨다. 너희는 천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이다.
갑자기 많은 천사가 나타나더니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목자들은 곧바로 아기 예수님을 찾으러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이윽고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구유에 누인 아기를 발견했어요. 목자들은 사람들에게 가서 아기 예수님에 관해 보고 들은 것을 전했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 놀랐어요. 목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돌아갔어요. 천사가 말한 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얼마 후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들은 동방에서 한 별을 보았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표시였죠. 동방 박사들은 헤롯 왕을 찾아갔어요.
유대 사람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경배하려고 왔습니다.
새로운 왕이라니! 헤롯은 화가 났어요.
가서 샅샅이 뒤져 그 아기를 꼭 찾으라.
헤롯이 말했어요.
그리고 찾거든 내게도 알리라. 나도 가서 경배할 것이다.
그러나 헤롯의 말은 거짓이었어요. 그는 새로운 왕을 경배할 생각이 없었어요. 오히려 죽이고 싶었죠. 예수님을 찾은 동방 박사들은 엎드려 경배했어요. 그들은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어요.
동방 박사들이 돌아갈 즈음 그들은 꿈에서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래서 박사들은 다른 길로 돌아갔어요.
우리 성경 이야기 들어보니까 거기에 누구 나왔어요? 목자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동방 박사들이 나와요. 이 이야기 너무나 잘 알죠? 자, 목자들은 뭐 하다가 천사들을 만났어요? 양을 치다가 자기 맡은 바 최선을 다하는 가운데 천사가 이야기를 해주죠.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구원할 예수가 태어났다. 그랬을 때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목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나요? 계속 그냥 양을 쳤어요? 아니죠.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그 예수를 만나러 가자 하면서 목자들이 다 예수님을 만나러 왔단 말이에요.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해요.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찬양해요. 시편 기자들처럼 예수님 앞에 가서 예수님을 찬양해요. 우리의 구주가 탄생하셨군요. 그리고 목자들은 이 소식을 갖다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예수가 태어났대 라고 말했어요. 그 예수가 우리가 지금 그 예수를 보고 오는 중이야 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동방박사는 예수님께 정성껏 선물을 드렸죠. 뭐 뭐 드렸어요? 생각나는 거? 황금, 유향, 그 다음 몰약 이렇게 드렸어요. 이건 굉장히 귀한 예물이거든요. 황금은 지금도 비싸죠? 유향도 되게 비쌌어요. 이 시대 때는. 그리고 몰약은 어떤 향신료, 몸을 치료하는 그런 건데 굉장히 귀한 거였어요. 자, 여러분은 아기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와, 크리스마스 때는 내가 무슨 선물을 받을까? 기대만 했지. 아기 예수님이 이때 태어났는데 왜 태어났지? 날 위해 태어나셨는데 나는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드릴까? 이런 거 생각해 본 적 있어요? 그런 건 없죠? 나는 이제 뭐 엄마 아빠가 무슨 선물을 줄까? 산타 할아버지는 무슨 선물을 줄까? 그런 생각만 해봤죠? 받을 생각만 해봤죠? 줄 생각 해봤어요? 안 해봤죠? 여러분이 이번 주 한 주간은 이제 이번 주가 지나가면 2020년이 다 끝나요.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드리면 좋을까? 그럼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선물은 뭘까? 동방박사들처럼 막 황금을 갖다 드릴까요? 여러분 황금 있어요? 없죠? 없어요. 우리는 그런 돈 없어요.
있어요.
있어? 그럼 태민이 그거 예수님 갖다 줄래? 싫죠? 우리가 그렇게까지는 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뭘까요?
마음. 예배.
마음. 우리의 마음. 어떤 마음? 하진아, 어떤 마음?
예수님을 생각하는 마음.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또 그 마음은 뭘로 연결이 될까요? 사랑하는 마음. 맞아요. 그리고 그 마음은 그래서 어떻게 나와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예배하고 너희가 지금 이곳에 있는 자체가 즐거운 거죠. 왜? 예수님을 예배하니까. 그쵸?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예배 드리고 예수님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제가 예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할게요. 이렇게 해놓고서는 계속 게임만 해. 하지 말라 그래도 게임만 해. 어? 그럼 이거는 예수님을 원하는 마음이야? 예수님을 기뻐하는 마음일까? 아니에요. 이건 말 따로, 마음 따로, 나의 행동 따로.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나의 마음이랑 행동이랑 모습이 같아야 되죠. 나 하나님 찬양하기 원해요. 그런데 예배 드릴 때에도 계속 끝나고 조금 있다가 뭐 하지? 무슨 게임하지? 끝나고 조금 있다가 뭐 하고 놀지? 예배 시간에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생활 가운데 1시간 게임했다면 조금만 더 줄이는 거지. 한꺼번에 다 많이 못해도. 이런 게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는 부모님께도 잘하는 거예요.
나 이거
알겠어요? 잘할 수 있는 사람. 잘할 수 있는 사람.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예수님께 잘하는 건 부모님께 잘하는 게 가장 첫 번째 모습이에요. 하진이 할 수 있을까?
하진이 못해요.
왜 못해요? 하진이도 하지.
뭐요?
부모님께 잘할 수 있어요? 엄마 아빠한테? 응, 잘할 수 있대잖아요. 왜 못해요? 하진이도 잘해요. 자, 여러분은 그러면 한 해가 다 가기 전에 이제 내가 내년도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때 나는 좀 더 다른 모습이어야 되겠다. 예수님이 정말 기뻐하는 어린이가 돼야지 라고, 이게 바로 예수님께 드리는 선물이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조금씩 하나씩 생각해 오는 거야. 뭐를 바꿀지, 안 좋은 것들을 생각해 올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주에 이야기해 주세요. 전사님한테. 자, 오늘은 시편 기자들도 찬양을 하지만 여러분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다시 태어난 아기 예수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께 우리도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거죠. 그 경배는 항상 좋은 것만 사실 드리는 건 아니에요. 늘 아까 하진이 마음대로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기뻐도 슬퍼도 괴로워도 죄를 지어도 그때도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약속. 그럼 자, 꼭꼭 약속해. 거기에서 네, 약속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손 모아서 기도하고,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아기 예수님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드리면 좋을지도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한 주간도 잘 고민하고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코로나19로 인해서 계속 예배가 온라인 예배도 되고 너무 많이 지연이 되고 또 우리가 만나는 시간들이 없어지는데 벌써 오늘은 원래 졸업 예배를 드려야 돼요. 우리 이제 유초등부에서 졸업하는 친구 누구죠?
지원이 언니.
지원이 언니랑 또 진영이 언니 있거든요.
진영 언니.
두 최진영이랑 우지원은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번 주 지난 다음 주부터는 중고등부예요. 이제 교적이 바뀌는 거죠. 유초등부가 아니라. 그래서 그 친구들 졸업도 축하하고 여러분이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얼굴 보지 못한 사이에 반 이렇게 저기가 부서가 바뀌어버리네요. 이렇게 한 해가 갔어요. 여러분이 교회에 오지 못하고 학교를 가지 못해도 있는 자리에서 너무 해이해지지 않도록, 맨날 게임만 하고 맨날 늦잠 자고 그러지 않도록 좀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자, 한 주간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주기도문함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